내년은 강사 영웅, 예, 시골 청정 강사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예, 칠십 대 할머니가 산부인과에 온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. 칠십 대 할머니가 배가 불러서 산부인과에 와서 의사에게 애를 가졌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. 의사가 진찰을 해보고 나서 할머니에게, 할머니, 제가 의사인 제가 사냥을 갔습니다. 사냥을 가는데 예, 총을 가지고 간다는 걸 잊고 모르고 우산을 가지고 갔습니다. 그래서 사냥을 하다가 호랑이가 나타나서서 예, 총 대신 가지고 온 우산으로 조준을 해서 호랑이를 잡았습니다. 라고 이야기하니까 할머니가, 의사 양반 참 거짓말이 심하시군요. 이 늙은이를 놀리십니까? 라고 이야기하니까 의사 선생님께서, 할머니, 제 말이 그 말이에요. 할머니는 건강하셔서 지금 배가 좀 나왔을 뿐입니다. 운동 열심히 하면은 살도 빠지고 애가 없어질 것입니다. 라고 이야기했다고 합니다. 우리가 살아가면서 뭐 골프 예를도 많이 들지만 조금 뭔가 알면은 야, 남들에게 가르쳐주고 싶고 하고 뭔가 좀 뽐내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. 그런데 조금 더 이제 숙달이 돼서 아마추어가 되면은 예, 물으면 가르쳐준다, 조언을 한다고 이야기합니다. 또 더, 어, 열심히 해서 프로가 되면 예, 돈을 주어야 가르쳐주고 조언을 한다고 이야기합니다. 여러분도 살아가면서 현재 예, 어느 상태입니까?